야, 그리고 약간 좀 상술이다.
오일리하고
<laughs> 이거 100g당 그 칼로리를 여기다 써놓고 이건 좀 못됐다. 이건 상술이. 난 이거 자체가 30 몇 칼로리인 줄 알았어.
그렇게 말하면 영상 못 써요.
저희가 이번에 이 한끼통살 마녀스프라는 제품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두 가지 제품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맛이 약간 다른데 하나는 무슨 맛이에요 이거? 얘는 토마토 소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보니까 32칼로리, 38칼로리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, 낮은 칼로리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좀 중요하니까 이렇게 뭐 살 빠지는 음식 해놔도 맛없으면 못 먹는 거니까 다이어트 식단은 무조건 맛있어야 되거든. 이거는 약간 빨간 맛 같은데 이렇게 안에 봤을 때는 약간 좀 토마토 소스 같은 그런 느낌? 나 이런 걸 못해. 근데 야채랑 약간 고기도 있거든. 되게 큼지막하게 썰어놓은 그런 느낌. 이 맛은 카레 느낌인데 토마토 소스를 넣은 카레. 말 그대로 어떤 스프 그런 느낌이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토마토랑 양파 그리고 뭐 고기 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 재료는 맛있어요. 네. 상큼한 맛? 약간 시큼하기도 하고 토마토 같은데 자극은 1도 없는 그런 맛이고 누가 먹어도 조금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. 하얀 걸 또 한번 먹어볼까? 얘가 칼로리가 조금 더 높네. 38칼로리네. 얘가 조금 더 묽어. 뭔가 느낌이 이런 느낌? 밥 말아 먹고 싶은데 <laughs> 다이어트가 될까? 그냥 얘만 먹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약간 이 하얀색은 그냥 지금 흰쌀밥을 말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. 맛있어요. 매콤하기도 하고. 제가 지금 사실 점심을 먹고 왔거든요. 점심을 먹고 왔는데도 먹었을 때 맛이 나쁘지 않은 걸 보면은 이거는 맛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제품은 먹는 타이밍이 있어요. 이 제품을 다이어트를 목표로 먹을 때는 무조건 마지막 끼니에 먹어야 됩니다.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얘를 아침에 먹게 됐을 때는 우리가 아침 이후로 활동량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칼로리가 낮은 게 아침에 들어갔을 때는 점심이나 이 아침 이후에 먹는 식사를 조금 더 헤비하게 먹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왜냐면 얘가 칼로리가 낮으니까. 근데 우리가 저녁 이후에는 활동량이 굉장히 줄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녁 이후에는 약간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데 보통 우리가 가장 과하게 먹는 게 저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이 찌는 거거든요. 그때 마지막 끼니로 이런 38칼로리짜리 요런 거 하나 먹고 자면은 살 엄청 빠지죠. 그리고 이거는 칼로리가 너무 낮고 다 으깨져 있어서 야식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야식으로 먹어도 이거는 뭐 소화하는데 30분 컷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수면 중에 어떤 뭐 소화 불량 상태라든지 이런 것도 좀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녁이나 아니면은 야식으로 먹을 것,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좋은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내 입맛에 맛있어. 누가 먹어도 맛있는.
맛 표현을 너무 못하셔서 제가 들어왔습니다.
일단 식감이 되게 그 탕수육 소스 느낌 나잖아요.
아, 식감은.
묽은 탕수육 소스. 그리고 토마토, 좀 상큼한 토마토 향이 좀 많이 나고, 형님 말씀대로 고기가 좀 큼직큼직하게 있어가지고
그지? 약간 막 양송이 스프에 들어가는 그런 작은 고기가 아니라 뭔가 탁 씹히는
그 토마토도 약간 구운 토마토가 아니라 생 토마토 좀 느낌이에요. 조금 더 상큼한 향.
그런 게 있어? 구우면 또 달라? 토마토는?
그쵸, 그쵸. 그래서 약간 좀 느끼한 거나 아니면 너무 담백한 식단을 하다가 이거 먹으면 조금 맛이 조금은 자극적이에요.
음, 음.
그러니까 자극적이라는 게 어떤 조미료로 자극된 게 아니라 토마토 향이 상큼해가지고 뭔가 밋밋한 식단에서 식단이랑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.
어, 식단을 먹을 때 좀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맛? 플러스로. 이건 그냥 토마토 뺀 맛. 근데 밥 말고 싶은 맛.
이거 먹어본 맛인데.
약간 국밥 느낌도 약간 나. 얘가 감자탕이라고 하면은 얘는 순댓국 같은 느낌.
근데 진짜 얘는 약간 기름이 둥둥 떠다닐 것 같은 맛이에요.
어, 어.
근데 칼로리가 몇 칼로리죠?
38칼로리.
38칼로리라는 게 말이 안 될. 300g에는 115칼로리.
이건 뭐야?
이것도 그러면은 300g에는 96칼로리.
그럼 이게 얘가 300g이야 지금?
그러니까 100, 네, 그러니까 100g당
영양이? 96칼로리, 얘는 115칼로리.
115. 이게 지금 총 내용량 300g에 115칼로리인데 115칼로리라고 좀 믿겨지지 않는 그 약간 기름이 둥둥 떠다닐 것 같은 맛이에요. 그러니까 되게 맛있어요.
야, 그리고 약간 좀 상술이다.
오일리하고.
<laughs> 이거 100g당 그 칼로리를 여기다 써놓고 이건 좀 못됐다. 이건 상술이. 난 이거 자체가 30 몇 칼로리인 줄 알았어.
그렇게 말하면 영상 못 써요.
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니까. 근데 자세한 거는 얘는 96칼로리, 얘는 115칼로리.
5칼로리.
근데 이것도 높은 건 아니고 쌀밥 100g 용량이니까 둘 다.
개인적으로 요거는 파스타면 같이 삶아가지고 파스타면을 이 소스 베이스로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, 네.
토마토 소스. 그지? 토마토 파스타.
얘는 그냥 이거 그대로 진짜 말씀하신 대로 쌀밥이나 아니면 닭가슴살 조금 더 잘게 잘라가지고 넣어가지고 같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 진짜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냥 아침 점심 한 끼 해도 괜찮고, 여기다가 밥 말고 여기다가 파스타면 넣어서 먹는다라고 했을 때 그래도 한 200g 정도 들어가도 총 칼로리가 300칼로리 정도 되는 거거든. 300, 400칼로리 정도. 한 끼를 먹을 때는 오히려 넣어서 먹어야 돼. 그래야지 다음 끼니를 폭식을 안 해. 근데 그냥 이것만 한 끼로 만약에 아침 점심으로 먹는다? 그러면은 아침으로 먹었을 때는 점심에 조금 더 많이 먹을 확률이 높고, 점심으로 먹었을 때는 저녁에 또 많이 먹을 확률이 높아. 그래서 무조건 뭐 파스타면이나 밥이나 같이 해서 먹기를, 그게 훨씬 좋을 것 같아.
이거 팔팔 끓이면 해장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팔팔 끓여.
그리고 여기 보면은 좀 후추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매콤한 맛.
약간 후추의 어떤 감질맛도 좀 나는 것 같은데.
후추 때려 넣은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. 그러니까 이거는 맛은 있어. 근데 얘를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. 어떻게 활용하느냐가. 얘만 드실 때는 무조건 저녁으로 드세요.
전 이제 가보겠습니다.
네, 속이 시원한가요?